네, 그동안 정말 많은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제이제이의 리얼리뷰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그동안, 그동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정한 뉴스의 앵커 임재훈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제품들을 광고와 비교하며 신랄하게 리얼리뷰를 하는 유튜버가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는 동영상인데, 요즘 들어 해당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양, 즉 영상의 개수가 예전에 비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한 기자! 대체 뭐하냐? 저 공정한 기자! 네, 리얼 리뷰를 제작하는 유튜버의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공정한 기자입니다. 네, 요즘에 리얼 리뷰 영상이 자주 업로드가 되고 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지금부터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얼 리뷰 유튜버 제이제이입니다. 네, 요즘 들어서 리얼 리뷰 영상의 업로드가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네, 아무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영상 업로드하는 그 개수가 많이 줄어들긴 했죠. 어, 그럼 왜 그렇게 업로드 수가 줄게 되었는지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사실 제가 영상 촬영을 하면서 굉장히 실험도 많이 하고 그동안 화도 굉장히 많이 냈잖아요. 아, 아, 해봐요, 알아서 좀. 애매하게 지워줘. 뭐야 이게. 광고대로 안 됩니다. 네, 그렇게 영상을 하나하나 늘려나가다 보니까 이제는 예전처럼 에스엔에스에서 엄청나게 자극적이고 신기해 보이는 뭐 그런 과장 광고들이 진짜로 막 제가 찾아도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소재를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부당광고 표시에 대한 고시를 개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소재를 찾는 거는 앞으로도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도 이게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보를 받은 상품인데 외국 상품이에요. 그래서 치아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치약이라는데 뭐 되는지 안 되는지 해봐야 알겠죠. 네, 그렇습니다. 에스엔에스상의 과장 광고가 줄어들어서 사회적으로는 좋은 요인을 조금이나마 했을지 모르겠지만 정작 본인의 컨텐츠를 챙기지 못하는 슬픈 유튜버의 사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공정거래위원회가 부당광고 표시에 대한 고시를 개정을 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개정이 되었는지 컨텐츠 소재가 부족해서 놀고 있는 유튜버 제이제이를 특별하게 취재기자로 모셔봤습니다. 제이제이 기자!
쟨 또 왜 하품을 해? 오늘 기자들 왜 이래 이거? 제이제이 기자! 네, 제이제이 기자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부당표시 광고에 대한 고시가 어떻게 개정이 되었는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이야? 자, 지금 이쪽에 공정위 직원분이 나와 계시다고 하는데 이분께서 어떤 부분이 개정이 되었는지 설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일단, 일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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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 공정거래위원회 직원분이시라고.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아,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 공정거래에서 일하고 있는 위원장 조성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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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장님.
어, 예, 예, 예.
아니, 이 사람들 지금 그, 그 직원이라면서요. 아유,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위원장님 진짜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저는 네.
아니, 제가 더 반갑습니다.
아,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예.
리얼리뷰 막 이래가지고.
예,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몇 번 봤습니다.
어, 제 동영상을요?
네.
어, 혹시 어떤 동영상 보셨어요?
아, 아직 못 봤어요. <laughs>
에스엔에스에 동영상으로 광고들 실험들 하잖아요. 막 이 물건 이렇게 해도 안 깨진다.
네네.
이렇게 하면은 뭔가 잘 지워진다.
네네.
막 이러면서 그거를.
진짜로 그 제품을 사서 되나 안 되나 확인을 해보는. 네.
아, 네네.
그리고 되면은 칭찬을 해주고 안 되면은 과감하게 그냥 네, 과감하게 그냥 네, 질러버리는 그런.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지금 위원장님 <laughs> 만나러 온 이유가 그 이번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부당광고 표시에 대한 고시를 개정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근데 그 어떤 부분이 개정이 되었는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네. 예, 맞습니다. 네.
네.
저희 공정거래위원회가 부당 표시 광고 행위 유형 및 기준 지정 고시의 개정안을 마련해서 올해 구월에 이미 행정예고를 했고요.
네. 음, 네.
이 개정안이 다가오는 십이월부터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고시 개정을 통해 거짓 광고의 표시 광고, 기만적인 표시 광고 등 부당 표시 광고의 판단 기준을 명확히 하고, 궁극적으로는 사업자들이 스스로 부당 표시 광고를 예방함으로써 광고 시장이 보다 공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좀 너무 어려운가요?
아,
<laughs>
네.
제가 이해하기 쉽게 여기 제이제이님께서 직접 촬영해 오신 영상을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거짓 과장 광고에 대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성 매직을 지워내는 마법 같은 스프레이를 광고하는 동영상이 있어요.
광고로 봤을 때는 정말 잘 지워지죠? 하지만 이게 사실은 아세톤을 사용해서 지운 것이고 스프레이를 사용했을 때는 별로 잘 지워지지 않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광고를 본 소비자들은 스프레이로 유성 매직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을 것으로 오인할 것이고
야, 이게 된다고? 아니, 사야겠는걸?
광고 때문에 잘못된 구매 결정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이게 아세톤으로 지운 건데 물만 뿌려서 지워지는 것처럼 광고를 만들어 놓으면 소비자들은 모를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겪었던 많은 광고들이 그런 식이었고요.
바로 이런 광고가 거짓 과장 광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거짓 과장 광고 기다려라 이 녀석. 네가 감히 거짓 광고를 한다고? 공정맨이 용서할 수 없다. 이거나 먹어라. 아주 그냥 거짓 광고 또 하기만 해봐.
그리고 이건 두 번째 영상인데요. 네. 기만 광고는 기본적으로 소비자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을 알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 한 화장품 판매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자신이 판매하는 화장품에 대한 후기 영상을 작성해달라고 유튜버에게 요청했어요. 그러면서 유튜버에게 대가를 지급했는데 그 사실을 밝히지 않았다면 어떨까요?
아니요, 여러분, 글쎄 제가 인생 비비크림을 찾았어요. 얼마 전에 화장품 가게에 가서 제이제이 비비크림이라는 게 있길래 어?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한번 써볼까? 해서 자연스럽게 제가 샀는데, 아, 이게 커버력이 그렇게 좋아, 이게. 이야, 엄청나게 커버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제가 뭐 돈 받고 광고를 하는 게 아니고 You what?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유튜버지만 어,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으면 유료 광고 포함하고 있다고, 아니면 제 입으로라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고시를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쵸, 위원장님?
예, 맞습니다.
네.
소비자들은 이 후기 영상이 대가를 기초로 작성된 상업적 광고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유튜버의 순수한 의사와 취향이 반영된 추천 영상인 것으로 인식하겠죠.
네, 그쵸. 따로 표시를 안 하고 그냥 내가 샀어요 이러고선 이게 좋아요 그러고 거짓으로 리뷰를 한다면은 그거는 충분히 오인할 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 화장품을 구매할 의사가 없던 소비자들도
이야, 아니 제이제이가 자기 돈 주고 샀대잖아. 야, 이거 광고도 아닌데 이렇게 좋다 그래? 사야겠는걸?
광고 때문에 구매 결정을 할 수도 있겠고요. 그쵸?
네, 그쵸.
내 이 녀석 감히 소비자들을 속이고 기만을 했겠다. 넌 오늘 공정맨한테 죽었어. 에이, 나쁜 녀석. 전기나 먹어라.
아주 그냥 소비자들을 기만하고 앉아있어. 고만고만한 게.
광고를 받았으면 받았다고 표시를 합시다! 네, 제가 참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당 광고일 것 같은데 사실은 부당 광고가 아닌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한 휴대폰 광고가 있어요.
이억 년 전 지구의 절대 강자 티라노사우루스. 그 거대하고 육중한 발자국 속에서도 살아남을 때까지.
공룡이 휴대폰을 밟고 지나가는데 휴대폰은 끄떡없네요. 과연 부당 광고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공룡이 휴대폰을 밟고 갔는데 휴대폰이 멀쩡하다. 근데 이 공룡이라는 거는 상상 속의 동물이잖아요. 실제로 상상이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상상이 아니고 진짜 인간이 인간이 있기 전에, 지금은 상상의 동물이 되어버린 몇 억 년 전에 말이 안 되잖아요, 어쨌든. 근데 이만큼 튼튼하다를 보여준 거니까 부당 광고가 아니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누가 보더라도 오인하지 않을 그런 내용의 광고라면 부당 광고로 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부당 광고에 대한 그 기준이나 그런 것들이 이번에 부당 광고 표시 고시 개정을 통해서 확연하게 딱 보이게끔 만들어진 거네요.
이번 개정안을 계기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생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개정안이 시행되면 거짓 과장 광고, 기만 광고들이 앞으로는 줄어들 수 있겠죠?
하, 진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게 시행이 되면은 법률을 어기는 게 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 리얼리뷰는 여기서 끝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리얼리뷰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슬퍼할 게 아니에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부당광고 표시에 대한 고시를 개정을 해서 앞으로는 과장광고가 싹 사라질 거라고 하니까 어, 제 컨텐츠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지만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공정거래위원회 대단합니다, 위원장님. 대단합니다.
네, 앞으로도 소비자들을 오인시키는 부당한 광고들이 대한민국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모두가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그날까지 공정거래위원회가 적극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정말 멋진 일을 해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도 공정거래위원회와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제이제이 화이팅!
화이팅! 네, 이렇듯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부당광고의 판단 기준을 신설하는 고시 개정안을 마련하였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에스엔에스상에서 보시던 말도 안 되는 기능들로 실험을 하는 광고 영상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줄어들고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끊임없이 에스엔에스 과장 광고와 싸워왔던 리얼리뷰 컨텐츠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과연 이 컨텐츠는 정말로 사라지게 되는 것일지 유튜버 제이제이의 의견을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정말 많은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제이제이의 리얼리뷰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리얼리뷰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리얼리뷰의 범위를 좀 더 넓혀서 해외 에스엔에스 광고, 문자 광고, 홈쇼핑 광고, 티비 광고 등 에스엔에스뿐만이 아닌 여러 매체에서 광고를 하는 제품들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뭐 과장 광고가 줄어들었다고 해도 아직 일부는 남아있고 또 많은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제보를 해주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변함없이 꼼꼼하게 리뷰를 해서 여러분들께 재미와 정보를 동시에 전달해드릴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과장 광고가 완전하게 없어지는 그날까지 제이제이의 리얼 리뷰는 계속됩니다.